오늘 이 장흥에 왔는데 눈이 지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제가 워낙 베스트 드라이브다 보니까 이 눈길을 뚫고 지금 장흥에 왔습니다. 현재도 눈이 펑펑 내리고 있네요. 좀 더 확대해야 눈이 보이겠죠? 와, 이 부산 촌놈이 이 시골에 와서 이렇게 눈을 보니까 괜히 가슴이 설레이고 이럽니다. 전남 소등섬에 와 있습니다. 설 연휴가 시작되는 때라서 그런지 좀 한산하네요. 바다 풍경은 평화롭기만 합니다. 장흥군 대덕읍에 와서 지금 장터 놀부집에서 소머리 곰탕을 먹고 갑니다.
네, 맛있어요. 소머리 곰탕.
들어가 보십시오. 정말 맛있다. 금방 제가 영업도 도와드렸습니다. 와서 소머리 곰탕을 한번 드셔보십시오. 정말 맛있습니다. 와, 밖에 지금 밥을 먹고 나와서 이제 시골 집으로 가려고 하는데 이 눈 한번 보십시오. 눈. 눈이 펑펑 내립니다. 이 시골 인심이 참 대단합니다. 제가 대추차를 한 잔 식했는데 이 큰 사발에 푸짐하게 담아주셨네요.
우리야 60km 때려야지. 그럼 여보, 왜냐면 여기 것이 보는 것이 900평에 상당히
이 밤에도 눈이 옵니다. 이 차에 눈이 수북이 쌓여가네요. 어이구, 여기도 지금 눈이 수북이 쌓였습니다. 밤에 계속 눈이 내리면 새벽에 눈사람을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 이 작은 아들이 지금 눈을 보더만은 신기해합니다. 부산 촌놈 티를 내고 있습니다.
아니, 이것도 뭐 하나 바꿔주니.
밤에 그닥 눈은 많이 안 내렸습니다. 마당이 하얗게 이렇게 좀 덮이긴 했는데 눈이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았네요. 시골에서 맞이하는 아침 풍경입니다. 저 천관산 산 꼭대기 쪽에는 허옇게 이렇게 눈이 조금 쌓인 게 보이네요. 이게 눈이 폭설이 내립니다. 폭설. 이렇게 눈 내리는데 이 운전이 가능할라나? 잠시 후에 점심 먹고 부산으로 지금 출발해야 되는데 눈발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 정말 눈 많이 내리네. 야, 정말 눈 많이 온다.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와.
저거 원갈인데?
지금 물이 빠진 건데.
좀 빠졌어.
눈 오고 하면.
뭐야, 뭐 시원하니 그거야.
어? 오빠 거는 어, 그거 내 거 아니야.
이거 많이 주라, 이거 많이 줘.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엄마 거야.
이건
엄마 거 아니야.
이건 내 거야.
이거 어디다
이거 니보다 난 반대편이 더 좋은
이제 안 가본 사람들 간 거야.
난 반대편에서
거기는
저기 앞쪽에 보이면 저기 앞쪽 보여.
그러니까 반대편. 집들이 다 보이지. 아, 그쪽이 망올려.
자리 잘 시원한데.
이 분위기.